기부 물품을 판매하는 특별한 가게가 있습니다. 안 쓰는 물건이 쓸모 있는 물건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건 여기 이 피터팬들의 손을 거치기 때문이라는데요. 더 많은 기부 물품이 모여 더 많은 피터팬들이 일하게 되는 그날을 위해 대국민 물품 기부 릴레이 지금 시작합니다.
신발 다양하게 준비해봤습니다. 많이
스타일리시하신가 봐요.
네네.
이런 거를.
구두도 많이 신어서.
아.
숨겨왔던 나의
제 신발은 제 신발 없어요.
네? 아, 그럼 이 7개가 다 아내분 거예요?
예, 예. 네네. 신발이 좀 신발 부자라서.
이렇게 씁쓸해 보이는 거 혹시 <laughs> 기분하신 거예요?
여기는 아닌 것 같고요. 동물 가방 같은데요? 아닌가요?
의문의 상자. <laughs> 보물 상자 같은데?
되게 예쁘다. 우와, 안에, 우와, 저기 좋다. 피크닉 상자 같은데?
그런 건가 봐요.
우와.
I want you to know you are all I want to see.
왠지 뭔가 사연이 있는 템 같은데요?
아, 안타깝게도 사연은 없고 <laughs> 제가 읽지를 않아서 <laughs> 또 다른 분에게 일용할 양식으로.
아.
야, 나는 인터뷰나 해라. 아니야. 야, 되게 아, 제 동기들이에요. 인터뷰 많이 하세요.
진짜요? 괜찮아요. 이거 써야 되는 거야, 얘는? 너가 내 거. 야, 너 이것도 내는 거야?
왜 놀라시는 거예요?
아, 달라 그럴걸요. <laughs>
내가 그럴 줄 알고 그냥 갖고 왔지. 뺏길까봐.
너, 야, 이거 완전 괜찮은데? 가습기?
이런 걸 내라고.
아, 나 내 것도 괜찮은 거야.
야, 이거는 뭔가요?
아, 이거는 베스트셀러인데요. 저는 읽었어요.
근데 이렇게 책을 왜 이렇게 많이 갖고 계세요?
아, 제 독서가 취미. 마음에 넘는 소리 하려고 죽겠네, 아주 그냥. 아, 책 재밌게 봐가지고 다른 분들도 재밌게 보시라고 갖고 왔어요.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사회에 이바지하는 그런 기업으로 계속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기부릴레이에 참여하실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많이 많이 연락주세요.